안산갑 양문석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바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여론조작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 도입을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저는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여론조작 의혹과 관련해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 도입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론조작은 언론의 자유를 훼손하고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특히 여당 대표이자 전직 법무부 장관이 이 의혹의 중심에 서 있다라는 점에서 사안의 심각함은 매우 큽니다. 지난 7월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한동훈 대표가 법무부 장관 시절 여론조성팀을 운영하며 여론을 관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론조성팀은 한 대표의 우호적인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 활동했으며 전 현직 공무원이 포함됐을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이라면 이는 단순한 개인적 문제를 넘어 국가 권력을 남용한 심각한 민주주의 훼손 행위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동훈 대표 관련 기사에 집중적으로 댓글을 단 네이버 계정 61개의 활동을 전수조사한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이 계정들은 2022년 5월 한동훈 법무부 장관 취임 전후로 등장해서 2년간 한동훈 관련 기사 댓글을 달았으며 활동 내용은 대부분 한동훈 대표를 옹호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심지어 이 계정들은 대통령 내외를 겨냥한 공격적인 댓글도 작성되었는데요. 김건희 당무 개입, 감옥 보내라 는 댓글은 국민의힘 당 게시판에서 한동훈 이름으로 작성된 건희는 개목줄 채워서 가둬놔야 돼의 내용의 방향성과 일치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국힘당 게시판에서 한동훈 대표의 배우자, 딸, 장인, 장모 등 가족이 여론조사에 동원됐다는 온가족 드루킹 여론조사 의혹으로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민생고로 고통받는 국민 앞에서 여당 대표의 가족까지 여론조작의 의혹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은 코미디보다 더 코미디 같은 촌극을 연출하며 국민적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대표는 아직도 자신의 여론조작 의혹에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부터 자신에게 제기된 여러 의혹에 대해 즉각 반박하며 법적 조치 등 강경한 입장을 표명했던 것과 상반되는 모습입니다. 한동훈 대표의 여론조작 의혹은 과거 드루킹 사건과 비교해도 훨씬 심각한 문제입니다. 민간인이었던 드루킹의 여론조작으로 김경수 전 경남지사는 징역 2년을 선고받고 지사직을 상실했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여론조성팀에는 공무원들의 가담 및 공적자원 투입 가능성도 제기된 상황입니다. 공무원이 한동훈 대표의 여론조성팀으로 활동했을 경우 이는 국가공무원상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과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여론조작 행위는 언론의 자유를 해치는 것은 물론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법치주의 근간을 뒤흔드는 문제로 한 국가의 집권 여당 대표가 여론조작 의혹에 휩싸인 것은 매우 충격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한동훈 대표와 국민의힘에 요청합니다. 모든 의혹을 투명하게 밝히고 국민의 의구심을 완벽히 해소할 수 있도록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여론조작 의혹과 관련한 진상규명을 위해 특검 도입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11월 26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문석.